안녕하세요. 직장을 다니며 프로토를 즐기는 프즐사쉴드입니다. 오십이 회차 오월 일일 새벽 해외 축구 두 경기에 대한 분석입니다. 알라스와 가와사키의 경기. 사실상 알라스와의 경기는 아무도 가와사키의 행운을 기대하지 않는다. 이십팔 일 일 점 육이로 시작된 해외 배당은 이미 일 점 삼사까지 알라스의 승리를 가리키고 있다. 호날두와 마네, 두란이 지키는 알라스의 승은 당연할 것으로 본다. 알라스의 승과 핸승을 예상해본다. 바르셀로와 인테르의 경기. 두 팀 다 오늘의 경기를 위해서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해왔다. 특히 인테르는 직전 경기 에즈로마와 이탈컵 에이씨 밀란, 그 이전 볼로냐의 경기까지 삼 연패해가면서 준비해온 이번 경기인지라 원정이라 할지라도 만만찮은 전력을 과시할 것이다. 거기다 홈바르셀로의 스물다섯 골 로베르트와 사도움 알렉스 발데, 삼도움 마크 카사도의 결장이 확실시되어 오늘 원정에서 승리를 거둘 경우 홈에서 좀 더 편안한 경기를 가지게 된다. 다만 열네 골 칠 도움의 마르쿠스 튀랑의 거취는 좀 의심스럽다. 이십육 일 바르셀로의 승으로 몰리던 해외 배당이 이십팔 일쯤 무패로 몰리는 이유이다. 홈경기에서 바르셀로나가 지려고 하지도 않을 것이고 인테르 또한 이번 원정에서 이기지는 못해도 지려고는 안 할 것으로 보아 무승부를 예상해본다. 안전하게는 마이너스 일 핸패도 좋을 듯하다. 이상으로 오늘의 해외 축구 분석을 마치겠습니다. 프로토를 즐기는 분들의 수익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.